미지의 공포. 이게 뭔데? 협동전. 중수. 얼마나 재미가 있어졌나 보자, 한번. 네, 저 진짜 오버워치 개 오랜만이라. 저 이거 스킨 샀어요. 르세라핌. <laughs> 뭐야, 얘 눈가리가 왜 이래요? 눈을 왜 그렇게 해요? <laughs> 좆됐다. 탱커 해야 돼. 얼굴이 너무 끔찍해. 할로윈이냐고.
당신이 필요해. 함선에 문제가 생겼다.
오, 이게 뭐야?
끊기고 있어.
함선에 문제가 생겼다. 신호가 끊기고 있어. 잠시 기다려. 충돌한다. 정신 잃지 마. 야, 이게 뭐야?
으로 나가서
야, 이게 뭐야? <laughs> 무서워요.
함선에
아, 뭐야. 아, 이런 거지 같은.
최대한 치우도록 해.
뭐예요?
함선을 추락시킨 건 내가 조종한 너의
아, 눈을 치워야 돼.
내 너를 다시 부를지니
오, 지진이다.
그리하면
야, 이게 뭐야? 헤헤? 아? 아? 이게 뭐야? 에? 어? 아, 됐다, 됐다. 오, 아!
때가 왔노라.
뭐야?
땅속의 구덩이로 돌아가
때가 왔노라. 땅속의 구덩이로 돌아가.
선사해주마.
함선에 동력이 더 필요해.
무슨 비아키스 촉수 같다. 안 깨면 터지는. 나 막 구덩이로 들어오라는데? 부르면 응답하라는데? 문어다리 보니까 타코야키 먹고 싶다. 나도. 아, 부름에 응답을 하면?
그 근처에선 경계를 늦추지 마.
이거 <laughs> 부름에 응답하면 어떻게 돼?
함선에
<laughs> 뭐야?
보아라, 네 동료가 어둠 속으로 돌아와 널 용서로.
<laughs> 왜? 너희들은 <laughs> 먼저 가. <laughs> 너희들은 먼저 가. 때려? 아, 때리냐고.
힘을 회복.
<laughs> 재밌는데, 이거? 네가 뭘 할 수 있나?
너무 짜릿해. 이게 흑막이구나. 다구리는 좀? 역시 인간들을 봐주는 게 아니었어. 인간들을 용서하면 안 됐다고. 우리는 그들에게 복수해야 돼. 됐다, 됐다. 너희들이 날 사랑으로 보듬어 줬으면 난 돌아올 수 있었어. 오, 오. 잘 가라, 위도. <laughs> 아, 너무 재밌어. <laughs> 아니, 난 궁금했는데 너희들이 나 유기했잖아. <laughs> 역시 엎칠 때가 제일 행복해 보이죠. <laughs> 아니, 이게 너희가 부름에 응답할 때 새끼들 일 안 알려줌. <laughs> 누가 이길 것인가 대답 안 해줌. 그니까 내가 질 것 같아. 근데 메이가 잘한다.